아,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Canvas?
탈모약에 의지하는 람자쿤? 아, 나 탈모약도 먹어야 되는데 먹고 싶다. 내 친구 그거 처방 받았다는데. 저 베트남이에요, 베트남. 애시님 다시 돌아오셨나? 다시 돌아오셨다면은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아직, 아직 못 돌아왔나?
one hundred, one hundred push-ups, one hundred sit-ups, one hundred squats, and a ten kilometer run every
아이, 저런 거에 마상 입을 그런 시청자가 아니라고. 컴채 때부터 단련돼 있다고. 내가 갈구는 거에. <laughs> 어? 벽 보고 무슨 생각하고 있었는지 세 줄로 어? 반성문 써와요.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
one hundred push-ups, one hundred sit-ups, one hundred run every day.
<laughs> 뭐야 이거. 반성은커녕 의기양양해졌다고? 감히 여기서 블러드 트레일을 해? 암살자만 가면 끝나는 게임이라고? 요즘에 게임 잘 안 하셨나봐요. 암살자 말고도 일 등 하는 덱들 많은데. 암살자가 좋긴 해 근데. 아, 템 왜 이래.
one hundred.
저 그리고 나이트 미션 있거든요?
I am Knight, the Bat Knight.
The chakra, I mean magic, ends here.
나이트 미션 한번 할까? 아, 김와우님 어서와요. 와우가 재밌긴 해. 아우, 스킬 쓰기 전에 붙었어야지. 누가 이길까? 어퍼컷 대 표창. 표창 스킬 쿨이 더 빠른 것 같은데? 아! Mage starter pack?
They look sick of living. Let's cure that.
뭐야 이 악마 덱은.
What's that behind you? It's me.
뭐 암살자가 없는 클린한 판이라고? 그렇다면 내가 암살자를 해야겠는걸? <laughs> 이거 이거 어쩔 수가 없구만.
Water always wears you down.
젠장.
Don't take the bait!
그럴 리가 없다고? 꽁치님 언제 왔어요? 그 대깨함이 나라는 생각은 못 해보셨나? 예. 아!
I'll never get a bigger bounty.
호호.
Listen, you can hear the sea.
님들 오, 오랜만에 암살자 한번 할까? 나이트는 미안하지만 보내드리겠습니다.
I
Spin, slice, and sweat.
음, 레벨업. 뭐야, 이 친구 너무 약하잖아. 회사 점심시간에? 점심시간에 밥 먹을 때 핸드폰 봐도 되나? <laughs> 요즘 추세가 어떤지 잘 모르겠네. 어, 잠깐만. 나 아까 어비스 가드 하나 있지 않았어? 내가 팔았나?
Don't take.
Feel the corrosion and waste away.
님들 내가 팔았어요? 나 어비스 하나, 어비스 가드 하나 들고 있지 않았나? 안 샀어요? 왜 그런 짓을 한 거지? 님들 왜 안 말리, 안 말렸어요? 아! 아, 이성이었잖아. <laughs>
I used to be a painter. Then I took an arrow in the knee.
음, 암살자 안 할 것 같은데? 나, 나 또 전사하지 않을까, 님들? 나 느낌이. 잠깐만. 아이씨, 왜 이거 안 올리고 이거 올렸지? 나 또 전사할 것 같은데?
For the tundra!
아, 암살 니네 해라. 나는 바코펀 삼성을 쓰겠다. 전에 쌈범님 방송에서 바코펀 템 몰아준 거 되게 웃겼었는데.
바코폰 삼성한테 템 몰아주니까 엄청 세던데? 나 그거 깜짝 놀랐어, 그거 보고. 되게 하기 싫잖아요, 님들. 바코폰한테 템 주기 되게 싫잖아. 근데 엄청 세던데? 와,
Welcome to the Marines.
킹비스가드. 이기고 삼십 원 이자 받고 싶다. 아니야, 그때 쌈범님 막 트럭 전사 아니었어. 어, 일만 딜 넘게 하더라고. 나 깜짝 놀랐다니까, 그거 보고. 아, 잠깐만. 괜히 팔았나? 나 이거 설마 못 이겨? 아, 이기지? 어디에 일성따리가.
Wolves and wolves. You're gonna get axed!
잠깐만. 나 육전사가 안 되네. 뭐가 없지? 뭐가 없나요, 님들? 마르스가 없구나. 전쟁의 신. 네, 저 부천 살아요. 영파 삼성 각이었다고?
My own
타락수호자 삼성 보고 싶네요. 저도 보고 싶어요. 아, 부천 사세요? 어디 사세요? 부천 어디?
Blade Fury! Oh.
Don't take the bait.
신중동? 좋은 데 사시네. 이번 판은 전판보다 좀 무난무난하네요? 뭔가 기물이 좀 잘 나오네? 전판은 검객 이성도 막 이십 라운드 넘, 넘어서까지 안 떴는데. 이게 메이지의 현 주소인가? 유거사비, 빙하전사. 아, 뭐하지? 유거사비냐 빙하전사냐. 혹시 모르니까 이거 들고 가자. 연승 메이지보다 연패 메이지가 좋다고요? 무조건 연승 메이지가 좋지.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어, 연승이 돈도, 돈도 더 많은데 체력도 더 많잖아. 저는 원종동에 살아요. 원종동.
My Quest is the Sea of Stars.
어, 지나가다 보기엔 좀 멀지. 채팅 하나씩 쳐지는데? 그냥 그날그날 다른 것 같아요. 뭐 야수전사 잘 나오면 그냥 야수전사 하면 되고, 빙하 잘 나오면 그냥 빙하전사 하면 되고, 딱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바코펀 배표 주실 건가요? 아마 안 줄 것 같아요. 나는 그 정도 깡은 없어. 와, 둠.
Strangler vines and deadly nightshade. Aren't they just the cutest?
아, 육고 뭔데요? 아, 아, 왜 벌써부터 육고야? 자이로까지 있네? 파멸자도 있고. 님들 여기 정신 나갔다. 정신 나갔어. 미쳐버렸다. 미쳐버렸어. 이번 판은 유고사비 말고 빙하, 빙하 전사할 것 같은데? 뭐 메이지들 많으니까 고블린 죽여주겠지. 아! 그것은 본인이었고요. 죽는다! 피해! 억. 우리 애들 다 어디 갔지? 와, 둠. 이제 좀 들어가고. 해양 좀 맞춰야겠는데? 팔 레벨에 reroll 조금만 더 할게요.
타라스크 나오는 거 아닌가?
Wolves in wolf's clothing. Who would have guessed?
해양.
Toothache? Let move it.
해양 주세요.
Listen and you can hear the sea.
좋아요. 들어가고. 와!
I'll turn them into shark.
이게 왜 이렇게 사 코짜리가 잘 나오냐 이번 판? 버서커는 안 쓰시려는 건가? 나와야 쓰지. 나와야 나와야. <laughs> 어? 나와야 쓰지. <laughs> 어디 소라게야 까불어. 이 인간 침묵이다 이 녀석아. 야호! 나 버렸고요.
The non-stop chop chop of stainless steel!
지금 얘보다 <laughs> 잠깐만. 아, 나 그냥 구전사 할까? 아, 구전사 좀 아닌 것 같은데. 궁류도 리프각 보자고? 리프 줄만한 애도 없는데? 이번 판은 고블린이 일 등 하지 않을까? 아까 잠깐만, 파멸자 찾은 고블린이랑 얘랑 다른 애구나. 둘 다 있네. 지금이라도 육어 사비를 한다?
High five.
육 워리어 사 비스트 육 전사 사 야수.
아! 어정궁 너무 이쁘게 깔렸다. 아, 두마 빨리 일어나. 궁 걸 때가 아니야. 평타를 때리렴. 으. 고블린 할 때 육 기계 사악마, 사악마가 낫지. 육 기계는 생각보다 별걸 안 해줘가지고. 사악마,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좋잖아. 육 기계는 기계만 시너지를 받는 거야. 근데 사악마는 전체 시너지다. 답 나오죠?
Live by the sword, kill by the sword.
깔끔했죠? 부연 설명 필요 없겠죠? 리프 나왔네? 아, 근데 리프 줄 애가 없다. 리를 좀 돌려서 좀 찾아볼까?
I used to be a painter. Then I took an arrow in the knee.
Who do voodoo? Ha! I do!
리프 줄 기물 찾습니다. 선생님들.
Toothache? Remove it. Itchy hand? Same thing.
Welcome to the Marines. Welcome to the Marines.
사악마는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다. 그거는 전투가 길어지면은 사악마가 좋은데 짧을 때는 진짜 의미가 일도 없어요. 아, 어정 언제 나오냐. 왜 더 돌리지 마요? 이렇게 약한데? 왜 더 돌리지 말라는 거지?
You could be my wingman anytime.
Axe gonna give it to ya!
아, 찾아버렸고요.
When you look into the abyss, I look back.
미리 만들어 놓을걸. 어, 죽겠는걸? 아, 나 살려! 더 돌려야지.
I used to be a painter.
버서크 언제 나오냐.
Then I took an arrow in the knee.
Fire in the hole!
I used to be a painter.
Always maintain eye contact.
Welcome.
When you
hundred push-ups, one hundred.
Mortal, no matter how hard you try, my sword is always faster.
어우씨, 내가 미쳤지. 바이퍼가 삼성이네. 음, 타락소드 안 쓸 거야. 버서커 쓸 거야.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Dare to look me in the eye. Always no good, no evil, only dark.
오우야. 왜냐면 얘를 쓰니까 버서커를 안 쓰면 의미가 없어.
Don't touch that button! I warned you!
아, 이거 reroll 기대값이 엄청 높아갖고 계속 reroll 해야 되는데 이거.
Always.
얘는 순전히 얘 때문에 쓰는 거거든요? 얘를 버리고 이, 이걸 쓴다? 님들 모든 긴 말의 대답은 이 이모티콘입니다. 흑말을 베노맨서로 바꾸자. 일단은 reroll 바닥까지 한 번 더 써볼게요. 더 돌려보고. 지금 얘도 하나 남았고 얘도 두 개 남아가지고, 아이 그냥 버서커 쓰자. 귀찮아.
One punch, that's all.
아, 어필 그만해.
I am inevitable.
Demon dudes, follow me.
With the non-stop chop chop. Don't take, don't take the bait.
아, 이거 만들었어야 되는데 늦었다.
I am inevitable.
와, 떡상! 아, 백이진님 어서와요. 아, 스벤 안 쓴다고. 안 쓸 거야. <laughs> 들어가시고. 야호!
One punch, one hundred push-ups, one hundred.
아이, 살살 녹는다. 살살 녹아. 아이, 달달하다, 달달해. 알았어, 알았어. 이제 스벤 나오면 모아볼게. 세이렌 위치는 왜 맨 앞이에요? 마한템이 없어갖고 그냥 맞고 궁 쓰라고 앞에다 놨어. 건방진 녀석 파멸자를 앞에다 둬? 너 인간 침묵 한번 맛 좀 봐야겠구나. 아, 아이, 살살 녹는다. 이게 아이스크림인가 뭔가 그거냐? <laughs> 메이지만 좀 누가 죽여줬으면 좋겠네. 난 메이지가 제일 까다로운 것 같은데. 근데 님들 나 레벨업하고 뭐 넣지? 아까 그냥 파멸자 들고 있었으면 파멸자 넣으면 되는데 넣을 게 없네. 너 분명히 내가 말했어. 너 지금 아니래. 인간 침묵 들어간다. 들어갔죠? 둥궁 들어갔죠? 어우 씨, 왜 이렇게 세? 베노멘서 삼성 떴어? 뭐 어떡해. 얘가 잘 띄운걸. 아우, 템 구린 거 봐. 으, 으, 극혐. 아, 잠깐만. 이걸 또 골라버렸네? 미안합니다. 그럴 수 있지. 두미 싸움 잘해. 얘, 얘가 템이 있으니까 얘 주자. 레벨업하고 뭐 타원이나 이런 거 넣어가지고 그냥 씨신 하나 추가하겠다. 어정 일성이라도 나오면 그냥 어정 일성 하나 더 넣어. 아, 여기 잠깐만. 그래도 이기는데 내가?
Smells like death. Or is it just me?
Enemy sighted. Permission to engage.
You're already cast.
얘 어정 복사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아예. 응, 들어가. 전사의 탈을 쓴 킹갓 어둠의 정령 덱이었습니다. 베노맨서 삼성? 의림 넓지. 제 리프 어정 훈수 어땠나요? 아이, 좋았습니다. 음, 깔끔했다, 깔끔했어. 이게 전사인가? 사실은 전사는 아무것도 안 했죠? 앞에서 맞는 거밖에 안 했죠? 뒤에서 얘가 다 했죠? <laughs> 고블린? 베노맨서 삼성? 아이, 어림도 없지. 아, 근데 얘 템 되게 좋았다. 야, 너 망령조가 세 개나 먹었니? 나 망령조가 하나도 못 먹었는데. 아, 잠깐만. 난 그러고 보니까 상위템 지금 이거, 이거 하나랑 이거 리프 그거 하나밖에 못 먹었네? 일 등인데 내가? 얘는 리프도 있고 망령조가 세 개 먹고. 흠. 아무튼 좋았네요. 간만에 어정 뽕맛 좀 봤다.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